안녕하세요. 캐나다 토론토에 사는 온타리오주 약사 데이빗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제가 캐나다에 와서 처음 근무했었던 샤퍼스 드럭마트에서의 경험이나 그런 것들을 되살려서 프랜차이즈 약국에서 약사는 어떻게 일하고 약국은 환자에게 어떻게 서비스를 제공하는지에 대한 특징적인 요소들을 좀 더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 막판에 샤퍼스를 예로 들어서 근무 시간을 잠깐 말씀드렸는데요. 오늘은 이 근무 시간과 스케줄을 주목해서 좀 보고자 합니다. 우선 대형마트 약국은 마트의 오픈 시간에 연동돼서 운영을 하겠지요. 이 지역의 월마트는 대부분 아침 7시에서 밤 11시까지 오픈을 하는데요. 따라서 월마트 약국 오픈 시간도 전체 마트 오픈 시간인 아침 7시부터 저녁 11시까지가 되는군요. 그리고 프랜차이즈 약국은 주변 상권이나 유동인구, 거점으로의 상징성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서 오픈 시간이 정해지는 것 같은데요. 한 보통 14시간 정도 이상은 오픈을 하고 24시간 운영하는 곳도 많습니다. 다른 영상에서 다시 다루겠지만 비교해서 미리 좀 말씀을 드리면 대형 거점 약국이 아닌 독립약국들의 경우는 상황이 조금 다를 겁니다. 독립약국들도 식품류나 공산품을 어느 정도 취급하는 드럭마트 형태의 경우는 일반 소매업과 비슷한 식으로 아침 일찍 오픈을 하고 저녁 늦게 닫기도 하지만 보통은 같은 메디컬 빌딩이나 주변 건물에 위치한 클리닉의 오픈 시간과 스케줄을 연동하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클리닉이 문을 닫는 날은 약국도 문을 닫는 경우가 많고 근무 시간도 따라서 9 to 5, 토요일은 단축 근무 뭐 이런 식으로 정해진 곳이 많습니다. 자, 다시 대형 약국 쪽으로 시선을 돌려서요. 이렇게 보통 14시간 이상 매일 오픈을 하는 특성에 따라서 제가 지난 시간에 샤퍼스를 예로 들었던 것처럼 오너나 매니저 약사는 조제실의 전체적인 운영을 관리하는 역할에 좀 더 무게가 실려 있고 약사는 2교대나 3교대식으로 오픈 시간을 나눠서 일반 약사가 shift를 커버하는 형태인 것이죠. 자, 오너나 매니저가 선호하는 고용 형태에 따라서 이런 shift의 스케줄은 가지각색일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좀 더 안정적으로 환자 관리의 연속성을 기하기를 원하는 쪽은 아무래도 많은 시간을 고정적으로 일하는 적은 수의 풀타임 약사를 고용을 하려고 할 테고요. 그게 아니라 풍부한 인력 자원을 확보를 해서 필요에 따라 유연성 있게 운영하기를 원하는 쪽은 좀 더 shift 시간을 짧게 짧게 가져가면서 보다 많은 수의 파트타임 약사가 일하도록 스케줄을 구성하려고 하겠죠. 자, 이런 측면에서 ownership이 어느 정도 있는 샤퍼스의 오너 약사는 조금 더 재량을 발휘할 수 있는 반면에 오너의 재량이 없고 철저히 본사의 매니지먼트 시스템에 의해서 돌아가는 렉솔의 경우는 약사의 1회 출근당 shift time이 뭐 12시간에서 14시간까지 길게 잡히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고용되는 약사의 입장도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요새는 워낙에 워라밸을 중시하는 시대이기도 하고 약사라는 직종 자체가 딱 일한 시간만큼만 시급을 받는 일용직 노동 형태이다 보니까 단기간에 많은 수입이 필요한 경우는 여러 약국에 걸쳐서 주 6일이나 7일까지 시프트를 꽉꽉 채워서 근무하는 약사들도 적지 않고, 반면에 주 2일이나 3일 정도만 긴 시간의 시프트를 소화하고 다른 날은 본인의 시간을 갖고자 하는 분들도 많이 보입니다. 혹은 안정적인 근무를 희망을 해서 월, 화, 수, 목, 금 특정 시간대의 시프트로 고정된 형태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또 그런 조건에 맞는 약국에서 풀타임으로 일하시게 되는 거고요. 이렇게 약사들이 희망하는 이러한 다양한 형태의 근무 조건, 그리고 약국의 근무 시간 및 환경이 어우러져서 꽤 유연한 형태의 노동시장이 약사사회에 펼쳐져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서비스를 받는 환자의 입장은 어떨까요? 이런 프랜차이즈나 대형마트의 약국이 보이는 특징인 약사의 시프트 업무에 따라서 환자 본인이 특정 약사의 스케줄을 주의 깊게 체크를 하지 않은 이상은 매번 약국을 방문할 때마다 환자는 보통 다른 약사로부터 서비스를 받게 되겠죠. 게다가 특히 대형마트를 방문하시는 경우는 대부분 장을 보는 데 포커스가 되어 있어서 내가 선호하는 특정 약사의 근무 시간을 맞추기보다는 장을 보기 적절한 시간에 임의로 마트를 방문하는 김에 약국을 들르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그렇게 왁자지껄 정신없이 쇼핑한 후라서 빨리 약을 픽업하고 집에 가자는 심리도 강하기 때문에 환자가 약국으로부터 기대하는 바도 코스트코의 저렴한 조제료라든지 혹은 처방전을 접수한 이후에 기다리는 시간 대신에 장을 볼 수 있다는 장점인 것이지 뭔가 시간을 들여서 약사로부터 전문적인 서비스를 받겠다라는 목적은 좀 덜한 것이죠. 그러니까 나에 대해서 깊이 이해하고 맞춤형으로 도움을 주는 단골 약사라는 이런 개념이 독립약국에 비해서는 아무래도 조금 부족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서비스를 제공하는 약사의 입장에서도 이런 근무 환경의 특징에 따라서 나름의 장단점을 좀 논할 수가 있겠는데요. 우선 장점을 보자면 약사도 마찬가지로 매번 다른 환자들을 만나지 않겠습니까? 약사가 본인이 근무하는 시간에 맞이하게 되는 케이스들이 항상 새롭기 때문에 업무의 객관성을 유지하면서 환자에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특정 환자에 대한 예전의 기억을 더듬을 수도 없고 그럴 필요도 없이 약국 시스템에 입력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환자와 매번 새롭게 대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약사의 주관적인 판단이나 편견 같은 거에 따라서 잘못된 결정을 할 가능성은 그만큼 줄어들 겁니다.
하지만 그 때문에 약사와 환자와의 관계에 있어서 인간적인 친밀함이 개입할 여지도 줄지요. 따라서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technician이나 어시스턴트 등 풀타임으로 일하는 직원의 역할이 그만큼 중요하다고 보는 겁니다. 환자 방문이 많은 평일 낮 시간에는 환자가 언제든지 같은 직원을 약국에서 만나게 되고 처방전 접수나 계산 같은 기본적인 컨택 과정에서 반복적인 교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를 통해서 얻게 된 정보와 전반적인 상황을 그 시간에 일하는 약사와 잘 공유를 하면 좀 더 원활한 서비스가 가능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또한 그만큼 약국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철저히 시스템에 기록해야 되는 의무도 이런 환경에서는 더욱 그 중요성이 커지게 되겠죠. 환자의 파일을 열었을 때 누구나 그 히스토리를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표준화된 방식으로 기록하고 정리하는 약사 및 직원의 세심한 노력이 요구될 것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캐나다의 프랜차이즈 및 대형마트 약국과 관련해서 약사의 근무 시간에 따라 나타나는 특징적인 사항을 몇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영상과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